너희는 약속의 자녀라. 어, 너희는 약속의 자녀라. 오늘 본문은 하갈과 사라, 사라와 하갈 두 사람을 등장시키면서 두 사람을 대비시키고 있죠. 하갈은 율법의 대표로, 사라는 약속의 언약의 대표로 이렇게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너희는 약속의 자녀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약속의 자녀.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갈이를 통해서 이스마엘이 태어났죠. 근데 이스마엘이 태어나는 데 있어서는 하나님의 약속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삭은 하나님께서 사라를 통해서 이삭을 주셨는데 결혼한 지 한참이 됐어도 자식이 없잖아요. 네. 그런데 아브라함의 나이 백 세가 되어서야 비로소 이삭이 태어났어요. 근데 자식 없기는 마찬가지였던 그런 상태였던 아브라함이 그야말로 어, 하가리를 통해서 자식을 낳게 되는데 그 자식이 이스마엘. 이스마엘을 낳을 때에 아브라함의 나이가 팔십육 세였더라. 팔십육 세. 예. 근데 백 세의 아들 어, 낳았으니까 열네 살 차이가 있죠. 그러니 이 혈육적으로는, 혈통적으로는 이스마엘이 이삭보다 형이잖아요. 그러니까 먼저 태어났으니까 형이야, 형. 참. 일단 자기가 남편의 어? 종이었던 여자가 아브라함으로부터 자식을 얻으니까 종이 마치 예, 뭔 노릇해요? 여주인 노릇하잖아요. 마치 자기가 여주인인 것처럼 막 그러면서 애도 못 낳는 것이 막 이러면서 사라를 은근히 박해하잖아요. 어. 자, 그러면서 오늘 이십구 절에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나 그때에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어. 육체를 따라 난 자 누구예요? 이스마엘이 하가리를 통해 태어났잖아요. 열네 살이 이삭보다 많아요. 어. 근데 자기 형이니까 약속을 따라 난 이삭이를 자꾸 박해하는 거예요. 너는 막 나보다 동생이잖아. 어. 어. 이렇게 막 박해를 해. 그랬더니 아브라함에게 사라가 막 따지죠. 그래서 네 맘대로 해, 네 맘대로 해. 결국은 어떨 수밖에 없어요. 하가리가 아들 이스마엘을 데리고 떠날 수밖에 없었어. 참, 떠날 수밖에 없어. 응. 자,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시고자 하시는 말씀이 뭔가? 어. 오늘은 하갈은 율법의 대표. 율법은 뭡니까? 율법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인간의 수고와 노력을 통해서 뭔가 구원을 받고, 받겠다라는 그런 인간의 행위, 이걸 갖다가 일단 율, 율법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율법의 행위로는 구원을 받을 자가 아무도 없어요. 단지 율법으로는 뭘 깨닫냐면 죄를 깨닫는데, 그 율법으로는 죄를 깨닫는다는 얘기는 자신의 한계를 깨닫는다는 얘기입니다. 아, 안 되는구나. 그럼 안 되는구나 라고 하고, 그럼 뭔가 되는 방법이 뭐지? 이걸 생각하게 되는데, 율법은 안 되는구나 하면서 자포자기하고 절망하고 낙심하게 만드는 것이 율법이죠.
근데 그들을 절망하고 좌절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바라보게 하는 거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도록 하는 것이 율법의 기능이거든요. 할렐루야. 예. 그러니까 율법을 통해서 태어난 그 대표를 우리 하갈을 통해 태어난 이스마엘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저 갈대아 우리에 있었던 그 아브라함을 불러내셨잖아요. 그럼 어때요? 창세기 십이 장에 보니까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해주겠다. 많은 민족이 조상이 되게 해주겠다. 그런데 그때는 자식이 많은 것도 아니고 자식 하나도 없었잖아요. 그리고 자기 나이는 칠십오 세, 사래 나이는 육십오 세. 예. 이런 늙은 어, 부부를 통해서 하나님은 많은 민족이 조상이 되게 하겠다. 이게 뭐예요? 이게 약속. 따라서 하나님의 약속. 그렇죠? 하나님은 인간과 달라서 여러분 민수기 이십삼 장을 보니까 참 저 메소포타미아 발람이가 저 모압 왕 발락이한테 고용을 당해가지고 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가나안 땅을 향해 가는데 네가 좀 저 이스라엘 백성들 좀 저주 좀 해주라. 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치 개미떼처럼 팍 지나가고 지나가는, 지나가는데 모압 왕이 바라보니까 자기, 자기 땅을 거쳐서 가면 큰일 날 것 같아. 그러니까 저주하라고 막 불렀는데 하나님이 이 발람에게 너 저주하면 죽어. <laughs> 이럴테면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에 보이는 족족 하나님은 발람에게 저주하자면 축복해라, 저주하면 축복해라 이렇게 하니까 뭐 발람, 모압 왕 발락이가 기껏 데려왔더니 저주하라고 데려왔더니 오히려 축복을 해버리죠. 그러니까 막 기분이 나빠가지고 내가 당신을 데려왔을 때는 돈을 엄청 많이 주고 데려왔는데 어떻게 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냐고 어, 막 그러면서 막 투덜투덜대면서 당신이 저기 지금 이스라엘 백성 눈에 보이니까 그렇다. 눈에 안 보이는 대로 다시 한번 합시다. 막 이러면서 데리고 가는데 그때 발람에게 했던 얘기가 어, 나는 축복을 명받았어. 그러니까 돌이킬 수가 없어. 축복을 명받았으니까 돌이킬 수가 없어. 어. 그러면서 하는 말이야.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야. 그러니까 시간치 않아. 하나님 한 번 하신 말씀은 막 이루시는 분이기 때문에 내가 어쩔 수가 없어. 근데 그 약속을 아브라함하고 아브라함이라는 사람한테 약속을 했거든. 근데 그 약속이 지금 수백 년이 지났는데 지금 이루어지고 있어. 하나님은 아무리 오래전에 약속했다고 할지라도 그 약속을 이루신 분이야. 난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어. 인생이 아니시니 시건치 아니하시고 인자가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실행치 아니하시랴. 할렐루야. 예. 이렇게 발람이가 고백하잖아요. 뭐예요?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약속에 신실하십니다. 어, 하나님의 약속에 신실하세요. 우리는 어때요? 어 그때 그렇게 약속했잖아요. 맞다. 나 깜빡 까먹었다.
인간은요, 기억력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까먹고 잊어먹고, 또는 어때요? 능력이 없어서 해줄 능력이 없으면서도 아 까먹었다 이렇게 또 얘기하잖아요. 능력이 없어서도 못하고 잊어먹고도 못해. 약속을 지킬 수 없어요. 지킬 능력이 부족하죠. 그러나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한번 하신 약속은 반드시 이루신다. 여러분, 성경에는 칠천 가지 이상의 축복의 약속이 있어요. 근데 있잖아요, 그 약속은 믿는 자들에게 이루어집니다. 할렐루야. 믿는 자들을 통해서 그 약속이 이루어져. 오늘도 성경은 우리를 통해서 너희는 약속의 자녀다. 그러니까 뭐 하라는 거예요? 약속을 붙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 때마다 신앙으로 고백하고 있는 시편 이십삼 편을 보세요. 그 수많은 약속들이 있잖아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거 뭐예요? 주님이 나의 목자가 되면 내가 부족함이 없겠다 하시는 약속이거든요. 할렐루야. 어. 그가 나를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나를 인도하신다. 이것도 약속이거든요. 주님이 나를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셔. 어떨 때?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실 때. 이게 약속이란 말이죠. 할렐루야. 내가 비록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아. 왜 그러냐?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기 때문이다. 이게 약속이에요. 이처럼 성경에는 수천 가지의 약속이 있습니다. 근데 어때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우리의 목자 삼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삼은 자들에게 그 약속이 유효하더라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오늘 등장하고 있는 이 하갈이와 사라, 한 아버지가 있었어요. 이 아버지가 아브라함이잖아요. 근데 아브라함이 한 사람인데 부인이 두 명이요. 원래 하갈이는 여종이었는데 여종이었는데 가만히 보니까 사라가 자기 남편이 자기에게 씨를 줘도 잉태치 못하니까 아닌가 봐. 그리고 뭐가 들어가요? 자기 생각이 들어가. 내 생각이 들어가서 자기 노력과 자기 의지가 들어가가지고 이게 아닌가 봐. 그래서 여종이었던 하갈에게 자기 남편을 들이밀잖아요. 여보 여보 아닌가 봐 아닌가 봐. 저 계집애한테 계집종한테 들어가가지고 자식을 낳는, 낳은 게 좋을 것 같아. 그 글로 들어가가지고 결국 하갈이가 태어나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오늘 본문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 아래 있고자 하는 자들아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어? 말씀을 제대로 못 깨닫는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예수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듣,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보지 못하는 자들이다 라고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는 거야. 이사야는 예수님이 오시기 전 칠백 년 전 사람이었어요. 지금으로부터 이천칠백 년 전에 우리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칠백 년 후에 너희들 멸망한다. 칠백 년 후도 아니죠. 어, 너희들은 잠시 후면 멸망한다. 백오십 년 뒤에는 멸망한다. 어, 이렇게 주님이 계속 예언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귀가 닫혀지니까, 눈이 감겨지니까 멸망의 모습을 보지 못하고 심판의 메시지를 들어 깨닫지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일 말씀 기억합니까? 주일 말씀, 여러분 이 에녹에 대한 말씀을 배웠잖아요. 에녹은 종말론적인 의식을 가지고 살았던 자들이에요. 그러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어요. 왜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고 그랬어요? 에녹은요, 두 끝을 보는 사람이었다고 그랬어요. 한 끝은 주님의 노아 심판의 끝을 봤고, 한 끝은 다시 오실 예수님 재림의 끝을 보았다는 얘기입니다. 이 두 끝을 봤기 때문에 이 에녹에는 날마다 자기들을 자기 아들을 보면서 아들 이름도 그렇게 해줬잖아요. 므두셀라. 어. 므두셀라라는 이름의 뜻은 두 가지가 있죠. 첫 번째는 네가 죽으면 심판이 온다. 두 번째 뜻은 창끝을 잡은 자. 근데 원론적인 개념은 같다 그랬어요. 어. 그러니까 아들을 볼 때마다 아들을 볼 때마다 어때요? 야, 오늘 건강하면 아들 심판이 이르지 않았나 보다. 오늘 건강하면 아들 심판이 이르지 않았나 보다. 이런 모습을 가지고 살아갔다는 얘기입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주님과 동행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얘기인데, 야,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에게서 이거 듣고 깨달아야 깨닫지 못하는 겁니다. 오늘 또 우리 김성 전사님 모든 장례 절차를 다 끝내고 그 장지에서 끝냈더니 세 시에요. 세 시. 어? 우리 상욱, 상욱 전사가 막 운전해가지고 쏘살가지고 달려왔어. 달렸더니 네 시 십 분이야. 네 시 십 분. 육체는 피곤한데 하나님과 하신 약속이, 드린 약속이 있으니까 뭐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자. 갖고 막 피곤한데 몸 이끌고 와서 또 전도 현장으로 나갔네. 평택리에서는 다 전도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예수 믿으면 천국, 안 믿으면 지옥. 얼마나 단순해요. 하나님의 약속은 믿으면 천국이야, 안 믿으면 지옥이야. 그런데 이단 사이비들은 뭐예요? 거기에다 복잡하게 우리 교주가 깨달은 걸 니네도 깨달아야 구원이 있어. 우리가 우리 교주가 깨달은 그것만 깨달아야 돼. 우리 집단에만 구원이 있어. 이렇게 막 가르치니까 막 덧붙여지잖아요. 예. 근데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은 단순하잖아요. 믿으면 천국, 안 믿으면 지옥. 얼마나 간단해요? 어, 그럼 믿으면 되네. 이래야 되는데, 아, 믿으면 천국, 안 믿으면 지옥이라는데 그게 기분 나빠가지고 막 궁시렁거리며 가는 사람이 있어. 아, 믿으면 천국 간다는데 이게 얼마나 좋은 말씀이에요. 어, 근데 어때요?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게 그저 잔소리로 들리고 그저 사, 잡음으로, 소음으로 들리는 거야. 소음으로. 어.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 말씀이 똑같아. 예수님도 그 언약의 말씀을 이렇게 음, 가지고 와서 제자들이 말씀하잖아요. 여러분, 씨 뿌린 자의 비유를 쫙 말씀하시면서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해. 보기는 보아도 보지 못해. 이런 시대에 살아가는 사람도 있다는 얘기죠. 오늘 복음을 전하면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야, 이 많은 사람들 가운데 수십 명이 수백 명이 지나가는데도 이 전도지 받아든 사람 많지가 않잖아요. 어. 어떤 사람, 저 교회 다녀요. <laughs> 별 얘기해야 되지만 교회 다녀요. 어, 저 믿어요.
아, 좀 쌀쌀하게 얘기 좀 하고 부드럽게 얘기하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도 어, <clears throat> 아무튼 그래요. 참, 그러면서 때 하나님의 약속은 단순하다. 믿으면 천국, 안 믿으면 지옥. 이거잖아요. 얼마나 단순 명료합니까? 야, 하나님은 그 약속을 아브라함에게 주셨어요. 근데 아브라함이 인내하지 못하고 하갈을 통해서 하갈을 통해서 뭐가 이스마엘이 태어나잖아요. 근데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이 태어난 그 행위 자체는 내 노력과 내 의지로 내 자손을 만들겠다는 거고, 하나님의 약속은 아니야, 네 마누라 사라를 통해서 자식이 있다니까. 이게 약속이었잖아요. 그 약속을 이루기까지는 뭐예요? 첫째는 믿음이 필요해. 둘째는 인내가 필요해. 예. 믿음과 인내가 필요하거든요. 어, 믿음과 인내가 필요해. 근데 믿음과 인내가 부족하면 우리는 어디에 치우쳐? 뭔가 내 행위로 해야만이 될 것 같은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요. 음. 근데 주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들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여러분, 어제 저녁에 우리 우리 백명의 성도님하고 이호 성도님 찾아왔어요. 그래서 요즘 열심히 사업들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아무리 내가 열심히 잘하고 주일을 빼먹어가면서 주일날 세미나하고 주일날 다 지방 자초 다니고 그러면서 어느 정도 잘 될 수는 있다. 그건 내 능력이다. 내 능력. 내 능력이 백이라면 그렇게 불철주야 주일도 빼먹고 이렇게 돌아다녀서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은 열심을 다하면 팔십까지는 만들 수 있다. 근데 하나님은 전능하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먼저 하나님 뜻을 기쁘게 하면 하나님의 능력은 살짝 콧방귀만 껴도 당신이 하는 것에 열 갑절 이상은 해낼 수 있다. 이걸 믿는 것이 믿음이다. 할렐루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어, 그러잖아요. 내가 주님 일하면 주님은 내 일에 해주신다. 이게 성경의 약속이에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일을 구해봐. 그럼 이 모든 걸 너에게 더해주신대. 이게 약속이잖아요. 근데 어때요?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믿지 못하는 시대에 살다 보니까 그 말씀이 믿음으로 와 닿아야 되는데 믿음으로 와 닿지 않는 거예요. 우리 주님 이런 시대를 바라보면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야야야야, 너희가 애곡하면 가슴을 쳐야 돼. 피리를 불면 춤을 춰야 돼. 그게 예수님 당시에 놀이문화였어요. 놀이문화. 그 막 피리 불면 막 춤을 추는 것이 정당한 반응이었는데 피리 부는데 춤을 안 춰. 어. 그리고 애곡하는데 아이고 아이고 가슴을 막 치면서 슬픈 표현을 내줘야 되는데 그렇지는 않아. 음. 그 모습이 예수님 시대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시대도 그렇게 그런 모습이 그대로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오늘날에 물론 직접 예수님 말씀하시지 아니고 대언, 대언 대신 말하게 하시잖아요. 누구를 통해서? 주님의 자녀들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대신 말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러나 원리는 똑같아요. 원리는 똑같아요. 믿으면 천국, 안 믿으면 지옥. 어, 이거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수많은 약속이 있습니다. 그 수많은 약속, 그 약속에는 저 이면에 보면 명령과 약속, 명령과 약속이거든요. 명령이 주어지고 그 명령을 내가 믿음으로 받아서 순종할 때 약속이 내 것이 되는 거거든요. 할렐루야. 예. 근데 어때요? 우린 약속은 잊어먹고 내가 뭔가를 해야만이 뭔가 이루어지겠다는 그런 어떤 모습들이 이 율법이라 할 수 있겠는데, 율법은 인간의 한계를 깨닫는 겁니다. 근데 인간의 한계를 깨달으면서도 주님을 찾고 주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주님을 안 찾아. 그리고 다시 자빠져. 넘어져. 그러면서 어때요? 주여, 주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아, 자기 능력이 부족한 것 같고 자기 노력이 부족해서 그런 것 같아. 그럼 다시 노력하고 해가지고 다시 시도해. 그래도 안 돼. 왜? 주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시편에 무슨 말씀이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허사로다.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해주셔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 인간은 뭐예요? 내가 이렇게만 하면 될 것 같아. 저렇게만 하면 될 것 같아. 근데 아니요. 대다고도 넘어지고 대가다고 엎어지고 이러는 게 인간의 행사거든요. 그러니까 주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네 마음의 소원을 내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기뻐하면 저가 네 마음의 소원까지 이루어줘. 이게 약속이잖아요. 근데 우리는 약속은 기억하면서도 그 전 단계에 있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는 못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만이 그 약속이 내 것이 되는데, 약속을 내가 내 거 삼고 싶은 욕심은 있어. 근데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한 그 어떤 순종함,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도외시하는 경우가 있다는 얘기죠. 여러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야, 너 사라를 통해서 네 자식 줄 거야, 이 약속이잖아요. 그럼 아직 사라는 어때? 애를 못 낳았어. 근데 약속은 분명히 살아있어요. 그럼 어때? 하나님이 주실 때까지 어때? 계속적으로 사라를 사랑하고 기다리면서 사랑하고 기다리면서 사랑하고, 여기 필요, 필요하거든요. 근데 안 되는 것 같아. 뭐가 없는가? 인내가 없죠. 오래 참음이 없죠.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은 동일하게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십니다. 감사하게도 저와 여러분들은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 영접하면 하나님 자녀 권세 주신다고? 그래, 주님, 당신을 나의 구주로 영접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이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근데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해. 아니, 내 죄, 내가 죄 졌으면 내 죄값을 내가 치러야지 왜 예수님이 치른데? <laughs> 이런 사람이 있어. 아니, 죄값을 내가 치러야지 왜 예수님 치려? 아, 나 그거 안 믿어. 어디 그분이 내 죄값을 치렀다고? 막 이런 사람이 있거든요. 응. 아무리 약속이 있어도 그 약속을 신뢰하지 못하면 약속이 내 것이 안 돼. 하나님은 결국 약속을 통해 이삭을 오게 하셨잖아요. 그러한 것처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너희가 약속의 자녀야. 우리가 혈통적으로 어떻게 아브라함의 자녀가 되겠어요? 우리 그럴 수 없었잖아요. 그러나 성경은 앞장 한번 넘겨봅시다. <clears throat> 삼 장 칠 절.
시작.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아멘. 이삭의 약속을 통해 태어난 아브라함의 자손이잖아요. 근데 우리를 뭐라고 그래요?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대. 혈통과는 상관이 없어요. 믿음으로 말미암으면 아브라함의 자손이 돼. 근데 그 믿음 어떤 믿음? 나에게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 된다. 내가 예수 믿으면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라는 약속이에요. 그걸 믿을 때 뭐같다고요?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대요. 그럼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어떤 복이 있다고요? 구 절, 구 절. 어, 시작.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아멘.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는데, 여러분 아브라함 지금부터 사천 년 전 사람이에요. 사천 년 전 사람인데, 아니 사천 년이 지난 오늘 어떻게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아요? 약속의 자녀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는다. 사천 년 전에 있었던 아브라함과 사천 년 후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어떻게 함께 복을 받을 수 있을까요? 아브라함은 지금도 주님 안에 살아있거든요. 아브라함은 주님, 지금도 주님 안에 살아 계셔요. 할렐루야. 살아있어요. 우리 김수영 전도사님도 육신은 떠나갔지만 예수님 안에 지금 살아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 우리가 김수영 전도사님과 함께 복을 받는 거예요. 할렐루야. 어디서? 예수님 안에서. 이게 약속이거든요. 에 어떻게 그럴 수가 있대. 이걸 못 믿는 거예요. 이건 약속의 자녀가 아니죠. 그걸 믿는 자들이 약속의 자녀인 겁니다. 따라서 저와 여러분은 그걸 믿었기에 우리는 약속의 자녀가 된 줄 믿습니다. 그 약속의 자녀는 아브라함이 받았던 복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것은 뭡니까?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자기 태가 죽은 것 같은가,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은가, 자기 몸이 죽은 것 같은가 알고도 믿음이 연약해지지 아니하고 꾸역꾸역 결국 어때? 이삭을 받아낸 거 아니겠어요? 할렐루야. 그런 것처럼 우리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는 그 내용은 뭡니까? 불가능이 가능으로, 사망이 생명으로, 이런 역사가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다시 한번 말씀을 읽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십구 절 다시 한번 읽어봐요. 시작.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오늘 본문에 다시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팔 절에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할렐루야. 그 약속은 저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약속. 근데 그 약속은 우리와 무관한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하셨을 때 그 상황은 어땠어요? 불가능한 상황이었어요. 형편을 보면 불가능한 형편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이 하나님 믿을 때 하나님은 그 아브라함이 의로 여겼다고 그랬거든요. 그래 너는 의롭구나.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내 눈에 볼 때에 가능할 것 같아. 그래서 믿는 게 아니라 여러분 불가능할 것 같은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걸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이게 약속의 자녀요, 아브라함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아, 이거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믿어. 아니요.
내 능력이 부족하다 할지라도, 내 힘이 부족하다 할지라도 주님이 도와주신다면 이것도 능히 이루리라. 이걸 믿는 것이 약속의 자녀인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우리 삶의 현장을 보면, 현실을 보면 얼마나 어렵습니까? 어려운 현실 속에서도 주님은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내가 너를 버리지 않겠다고 그랬어요. 이 약속을 부여잡고 여러분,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우리의 육체가 낡아지고 병들고 그런다 할지라도 우리 영혼을 끝까지 천국으로 데리고 가시잖아요. 어. 이런 믿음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불러가신 우리 전사님 잠시 잠깐 이별의 아쉬움이 있지만 어때요? 그 영혼을 지금 주님 품 안에서 기쁨을 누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우리는 아브라함과 같은 약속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그 약속은요, 우리의 상식 안에도 있겠지만 상식을 벗어난 그 초자연적인 그런 현상 가운데서도 분명히 하나님이 수천 가지 약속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음을 우리가 믿고, 주님, 나에게도 이런 약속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주님, 저 약속 내 약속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부여잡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 놀라운 능력으로 천군 천사를 통해서라도 주님은 그 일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